안녕하세요, 락규입니다. 오늘은 충북 음성군 맹동면에 있는 근린상가 경매 물건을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여기 같은 경우는 두성리로 끝나는 곳이긴 하지만 충북 혁신도시라는 곳입니다. 많은 기업들이 들어왔고 이 기업들에 대한 일자리 창출로 인해서 인구가 유입이 되고 있는 그런 곳이기도 합니다. 여기는 근린상가 일 층이고요. 건물 면적이 열두 평, 감정가 삼억 천만 원인데 한번 유찰돼서 이억 사천팔백에 시작하는 그런 경매 물건입니다. 두 개의 물건이 이 옆에 백이 호까지 같이 운영을 했던 걸로 보여지기 때문에 이 두 개를 같은 조건으로 살펴보시면 될 것 같아요. 자, 지금 여기 같은 경우는 지난 이천십육 년부터 영업을 해온 이 역전할매 맥주집 아시죠? 그래도 잘 되는 브랜드죠. 그래서 현재 여기는 보시는 것처럼 영업을 하지 않고 있지만 과거에 역전할맥으로 영업이 되던 곳인 걸 볼 수가 있습니다. 이천십오 년 십이월 일일 날 근저당권 설정이 됐기 때문에 현재 임차인 같은 경우는 없거나 있다고 하더라도 임차인이 대항력이 없기 때문에 안전한 물건이라고 볼 수가 있습니다. 일단 지도를 살펴볼게요. 여기는 보시면 우리가 지금 보고 있는 여기 역전 할맥이 있죠. 이천십오 년도에는 주변이 많이 횡했죠. 그럼에도 불구하고 이천십팔 년도부터는 많은 이런 상가 업종들이 들어오면서 조금씩 활발해지는 분위기였고, 이천십팔 년 오월에는 지금 현재 역전 할맥이 들어와서 영업을 하는 걸 볼 수가 있습니다. 지난 이천이십일 년 유월까지만 해도 임대가 붙어있지 않는 걸 봐선 이때까지는 영업을 한 걸로 보여지지만 최근에 들어서는 현재 영업을 하지 않고 있는 걸 볼 수가 있어요. 그렇다면 여기 이 건물, 이 주변으로 보시면 이렇게 공실이 많이 보이죠? 공실이 많이 보인다는 건 그만큼 위험성이 존재한다 라는 걸 의미하는 거죠. 그리고 이쪽에 보시면 여기도 마찬가지죠. 여기도 지금 현재 임대가 아주 많이 붙어 있어요. 이 안쪽에도 보시면 임대가 많이 붙어 있거든요. 그렇다는 건 이 물건은 굉장히 이런 번화가 속에 있는 물건으로 좋아 보인다고 착각할 수 있지만 실제로는 어, 공실을 해결하기가 쉽지 않아 보일 수 있다. 자, 동일번지 매각사를 살펴봤어요. 여기, 여기 같은 경우는 이 층이에요. 이 층이고, 어, 굉장히 저렴하게 낙찰을 받았죠. 스물네 평짜리. 그러니까 이런 데는 오히려 어, 버티거나 또는 본인이 영업을 했을 때 큰 부담이 없을 수 있어요. 근데 여기 같은 경우 지금 여기는 같은 일 층, 우리가 보고 있는 이런 일 층 상가 바로 옆에 있는 곳이거든요. 평수도 이 두 개 합쳤을 때 우리가 지금 보고 있는 평수와 비슷해요. 감정가도 비슷했습니다. 어떻게 보면 이때 당시 사억 이천팔백에 낙찰 받은 게 일억 정도는 싸게 받았으니까 잘 받았다고 생각할 수가 있거든요. 자, 그럼 이때 사진 한번 볼게요. 이게 지금 이천이십일 년 일월 십팔일 날 낙찰을 받은 것이고요. 근데 여기 지금 잘 안 보이시겠지만 이쪽 여기 보면 임대가 붙어 있어요. 이쪽도. 그리고 현재 우리가 보고 있는 스시집 같은 경우도 임대가 붙어 있었습니다. 지금 현재 시점이 이천이십 년 초반이라는 걸 볼 수가 있어요. 이천이십 년 삼월 십이일 날 작성한 걸로 봤을 때 이천이십 년 삼월부터 스시집은 영업을 하지 않고 있었어요. 자, 그러면 제가 이 얘기를 왜 했냐?
지금 우리가 아까 다시 이 road view로 봤을 때 여기 스시 백셰프 그대로 있죠. 근데 현재도 임대를 구하고 있어요. 지금이 이 년이 훨씬 지났거든요. 이천이십 년 삼월부터 이천이십이 년 시월인데 현재까지 이 공실을 해결하지 못하고 있는 거죠. 여기 부동산을 보시면 이 주변으로만 열한 개 정도의 공실이 있는데 여기 같은 경우는 일 층에 팔십에서 백만 원 정도는 받을 수가 있어요. 그래서 여기 보시면 이렇게 오랫동안 공실이 진행되고 있고, 무인 오락실 여기도 우리 아까 봤을 때 공실이었거든요. 근데 현재도 공실이다. 그래서 지금 우리가 보고 있는 이렇게 공실이 많은 이런 상가 같은 경우는 오랜 시간이 지나도 해결이 되지 않고 있습니다. 여기가 굉장히 번화가 같고 좋아 보이지만 생각보다 이 공실률이 주변이 굉장히 심할 수 있고, 내 상가가 공실이 됐을 때는 주변하고 가격 경쟁이 붙다 보면 월세 수익이 떨어지고, 수익이 떨어지면 이 상가의 가치가 떨어지죠. 그렇기 때문에 제가 봤을 때는 이거는 일 층이고 모퉁이지만 현재는 절대 입찰을 해선 안 될 것 같다. 좋아 보이지만 좋아 보이지 않는다. 이 주변 환경을 봐도 안 될 것 같습니다. 최근에 금리가 굉장히 많이 오르고 있죠. 지금 제가 그걸 피부로 체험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제 걸 한번 보여드릴게요. 제가 지난 이천이십일 년 일월 이십삼일 날 일억 구천에 대한 대출에 대해서 오십오만 구천 원, 금리가 삼 점 사 퍼센트였어요. 근데 지금 현재 오늘 문자 왔거든요. 오늘 보시면 아시겠지만 오 점 영사 퍼센트, 칠십팔만 팔천 원, 한 이십삼만 원이 올랐어요. 작년에는 사십사만 원 정도 냈거든요. 거의 한 두 배 정도의 이자가 올랐다는 걸 볼 수가 있습니다. 저는 일억 구천을 빌렸지만 앞에서 사억대 낙찰받으신 그분들은 저보다 훨씬 많은 금액을 현재 이자를 내고 있고 관리비를 내고 있을 가능성이 있습니다. 그래서 굉장히 이런 상가 같은 경우는 조심해야 된다라는 거예요. 뿐만 아니라 이건 또 다른 대출인데 이것도 마찬가지로 일월 이십일일 날 봤는데 이 점 팔 퍼센트에서 삼 점 영오 퍼센트로 올랐습니다. 이때도 이 금리가 싼 건 아니었던 것 같아요. 근데 현재 보세요. 삼 점 칠오 퍼센트였던 게 육 퍼센트 됐습니다. 어떻게 보면 이렇게 금리가 올라갔을 때 저렴하게 살 수 있는 기회들은 널려 있는 것 같아요. 근데 한 번의 실수로 정말 어, 돌이킬 수 없는 큰 손해를 볼 수가 있기 때문에 신중해서 선택을 하시길 바랍니다. 그래서 물건을 잘 살펴보셨으면 좋겠다라는 생각으로 준비를 해봤습니다. 그러면 긴 영상 봐주셔서 감사합니다.